28사단 가는 사람 있어? 28사단은 입소식 날 부대 개방 행사를 하고 있어서 가족들하고 같이 가면 생활관 생활용품을 함께 눈으로 볼 수 있어. 그리고 28사단이 이렇게 개방적인 이유가 바로 복지에 대해서 민감해서 그래. 예전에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들이 몇 가지 있었는데 그 때문인지 요즘에는 장병분들 챙겨주기로는 최고의 부대가 되었고 훈련생들 사소한 것들 하나도 신경을 많이 써. 훈련소 시설도 굉장히 좋아. 중대마다 분위기는 좀 다를 수 있는데 12중대가 좀 FM 분위기인 건 안 비밀이야. 입소식 행사도 있지만 원래 가장 기다려지는 건 수료식이잖아. 행사에 참여하고 싶은 지인들은 훈련병분에게 전화가 오면 꼭 방문 명단에 이름을 넣어달라고 해야 해. 수료식은 오전 10시 30분에 시작해서 11시에 끝이 나고 방문한 가족 또는 지인과 외출하게 되는데 오후 7시 30분까지로 시간이 넉넉하고 복귀할 때는 빈손 복귀가 원칙이니 편지 정도만 선물하길 바래. 곰신들 이거 엄청 많이 물어봐. 수료식 날 어디 가면 좋냐고 말이지. 28사단은 지행역이라는 곳 근처에 가면 생각보다 할 게 많아. 포토이즘 놀고 맛있는 거 먹고 숙소 가면 돼. 이거 포토이즘 광고 아니다.